자, 고1 능률 김 7과의 본문 마지막 파트 해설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요 해설 강의를 보기 전에 그 내용을 한번은 확인을 스스로 해보시고 해석이 된다 안 된다의 구간을 살펴보신 다음에 강의를 듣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일 수 있어요. 자, 본문 마지막 파트는 짧으니까 그렇죠. 조금만 집중해서 마무리를 잘 해봅시다. And now 앞쪽까지 이제 한지의 많은 용도들 맞습니까? 그것이 이제 요 직전에는 뭐 의류에 사용되는, 직물에 사용되는 경우도 봤고 또 그 뒤에 이어서 그렇죠. 이 음향장치, 음향기기에 그렇죠. 사용되는 그런 용도도 봤는데요. And now 또 덧붙입니다. 그리고 지금 in one of its most innovative uses yet. One of 뒤에는 당연히 복수형 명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명사예요. 가장 혁신적인 용도들 중 한 가지로서, 한 가지로 뭐 이렇게 되겠죠. Yet 되나요? 자, 지금까지 있는 가장 혁신적인 용도 중 하나로 한지는 여기가 이제 전치사구죠. May soon be traveling. 어쩌면 may soon 곧 be traveling 여행할지도 몰라요. Into outer space. 어디로? 그렇죠. 우주 밖으로. 이게 뭔 말이냐? 그렇죠? Korea and the US. 한국과 미국은 are planning to use 한지 on robot and spacecraft죠. Are planning 계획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 뭐뭐 할 계획이니까 당연히 to 부정사가 오겠죠. 그렇죠? To use 사용할 계획을 한지를요. 어디다가 사용하느냐? 로봇과 spacecraft에. 그렇죠? 로봇과 우주선이에요. Through a joint project. 뭘 통해서? 이 전치사죠. 요 정도는 아시죠? A joint project. 공동의 프로젝트. 이게 전치사니까 뒤에 동사가 나올 순 그렇죠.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동사가 아니겠죠. 역시 PP 과거 분사가 됩니다. 나사 미항공우주국의 의해 support를 받는, 이렇게 수동의 의미죠. 역시 이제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겠죠. 명사 뒤에 이렇게 분사가 수식을 할 때 분사는 명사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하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걸 문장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죠. 문장인데 형용사 역할을 하도록 만들려면 요 사이에 뭔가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죠? 요게 확실히 익혀졌는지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저렇게 설명해 줄 때 바로 답이 딱 떠올리지 않는다? 그러면 문제화하는 게 맞아요. 바로 답이 딱 떠올라요. 그러면 굳이 문제화하지 않아도 됩니다. 확실히 알겠어요. 근데 애매해요. <laughs> 그럼 문제를 만들어야 되겠죠. 이해돼요? 그리고 밑에 이제 설명을 봤을 때 설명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겠죠. 없는 경우에는 표시해 두고 문제화 했다가 선생님한테 묻고 또 연습하고 이러면서 이제 차곡차곡 자기의 그 능력치를 끌어올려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시면요. The paper has special properties. 그 종이, 한지겠죠. 한지는 특별한 특성을 갖고 있어요. 명사 다음에 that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면서 이 명사 부연하는 것, 뭐 이것도 익숙하게 이제 여러분이 알고 계시죠. 어떤 특성이냐면 that'll help, that'll help, 도움을 줄. 선생님, 동사가 나왔는데 얘는 뭡니까? 그죠? 얘는 원형 부정사죠. Help라는 단어가 일반적으로는 주어 help, 목적어 다음에 원형도 쓰고 to도 쓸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본문 4파트에서 여러분이 제가 문제화했던 것들이죠. 맞습니까? 이렇게 둘 다를 쓸 수 있는데 뭐 굳이 이유를 생각한다면 주어는 목적어에게 도움을 주어 목적어 뭐뭐 하게 하다라는 의미이거든요. 이게 본질적인 뜻은. 그렇죠? 그랬을 때 주어의 도움이 직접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도움이 돼서 이 동작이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는 느낌이 원형이라고 보면 되고, 주어의 도움이 목적어가 이거 하는데 간접적 영향을 주거나 뭐 동기부여를 해주거나 보조적 역할을 했다라는 느낌이 to부정사에 가깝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한다면 사역동사와 일반적인 cause 계열의 5형식 동사의 목적격 보어의 원형과 to부정사의 차이도 조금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 현강에서 이런 이야기를 제법 했죠. 맞습니까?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으면 물으시면 돼요. 자, 어쨌든 이런 형태가 원래 얘가 갖고 있는 형태인데 영어는 목적어가 일반적이거나 뻔하면 생략하는 경우가 제법 많아요.
그런 구조가 그대로 남다 보니 help 뒤에는 원형과 help 뒤에 to 부정사가 모두 사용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요. will help 여기에 us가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 우리들, people, 사람들, 그 일반인들이기 때문에 목적어를 굳이 나타낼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원형이 왔다라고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protect 하는데 도움을 준대요. Protect spacecraft. 우주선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준대요. 뭐로부터? From the harmful rays of the sun이죠. 그죠? 해로운 태양광선. 태양광선은 좋은 부분도 있고 해로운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죠? Ultraviolet rays, 그죠? 자외선 차단 크림을 인간도 바르듯이 이 우주선도 뭐 그런 부분, 부식, 그렇죠? 태양빛을 받았을 때 안 좋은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한지가 그걸로부터 우주선을 보호해준다 라고 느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이어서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Scientists hope to use 한지. 과학자들은 한지를 활용하길 희망해요. In the future. 미래에. For space probe. 어디에다가, 그쵸? 우주 probe 탐사선에다가, 뭔가 탐사해가는 우주 탐사선에다가. Since 접속사가, 그쵸? 지금은 이유로 활용이 되죠. 이래로가 아니고 그 이유는 이렇게 됩니다. It is less expensive. 그것이 비용이 덜 들고, 그죠? 요게 it is 다음에 보어 1번 less expensive 전체가, 그리고 lighter 요게 보어 2번입니다. Expensive라는 단어는, 그렇죠? 쉽게 얘기하면 좀 길고 발음했을 때 er을 붙이면 표시가 잘 안 나니까, 그죠? Less를 붙였고요. Light은 짧고, 그렇죠? Lighter 이라고 발음이 분명하기 때문에 er을 붙여서 비교급을 만든 겁니다. 어쨌든 더 가볍고 비용은 덜 나간다는 거죠. The currently used material. The materials가 이제 명사 덩어리고요. 그 사이에 used라는 pp가 materials, 활용되는 material 이렇게 됐고요. Currently가 used를 꾸몄다. 뭐 이렇게 느끼시면 되겠죠. 지금 활용되는 물질들과 비교했을 때 한지가 이런 좋은 점이 있어서, 그렇죠? 우주 탐사선에도 사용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Hope이니까 내용일치 같은 데서, 그치? 너네 익숙한 내용이라고 해서 낚일 수가 있는데 이미 그러고 있다는 건 아니야. 이러길 바란다라는 거잖아. 되겠니? 자. As you can see, 여러분이 보았듯이 people keep transforming. 사람들은 keep 계속해서 ing 어떤 동작을 하고 있는 거죠. Transform 하면 형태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그렇죠? 한지를 변화시키고 있어요. For countless uses. 무수한 용도로 이렇게 됩니다. Its ability, 한지의 능력, 뭐 하는 능력이냐면 to adapt to, adapt to죠. A-D-A-P-T입니다.
자, 요 apt가 뭔가에 알맞은, 적합한이라는 말이에요. 뭔가에 알맞고 적합하다라는 뜻의 apt에 ad라는 접두어가 붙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알맞게 되는, 알맞게 붙여지는 요런 느낌으로 느끼시면 되겠고요. 알맞고 어울리려면 멀리 떨어져 있는 것보다는 가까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가까이 가고 붙인다는 느낌의 전치사 to까지 같이 와서 adapt to 하면, 그죠? 뭐뭐에 알맞게 바뀌다 정도. 그죠? 그래서 적응하다. 그죠? 되나요? 적용하다. 요런 느낌으로 정리하시면 되겠고, 비슷하게 생긴 adopt는 opt가 option, choice라는 뜻이죠. 선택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를 선택하는 거고, 그죠? 또는 뭐 자녀를, 그죠? 자기가 그 자연적으로 낳지 않은 자녀를, 그죠? 선택해서 자기 자녀로 드리는 일, 요것도 adopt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어휘 비교해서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그것이 필요에 적응하는 능력이죠. 뭔 필요냐면 every generation, 모든 세대의 필요, 요구에 적응하는 능력은 has led to 이렇게 됩니다. Has led, has pp 능동이에요. has been led가 아닙니다. 이런 구간을 그냥 대충 넘어가시면 안 되고 정확히 알아야 돼. 뭐뭐로 이어지다 이렇게 돼요. 수동으로 쓸 필요가 없어요. Has led to the revival of this traditional paper이죠. 자, 모든 세대의 요구에 막 이렇게 이 용도를 다 적용, 아니, 맞춰주고 있죠. 한지가. 맞춰주고 있다 보니까 그게 뭘로 이어지냐면 이렇게 되죠. Lead to, 여기에서는 이제 PP의 형태로 led to지만 lead to 하면 뭐뭐로 이어지다. 그래서 보통 원인, 결과 뭐 요런 느낌으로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has resulted in 이렇게 써도 되겠죠. 자, 뭐로 이어지고 있냐면 the revival of this traditional paper. 이 전통적인 종이, 다시 말하면 한지의 revival, 부활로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되셨나요? 자, 요 문장도 태와 함께 잘 정리를 해둘 필요가 있고요. So long as 뭐뭐 하는 한 이렇게 됩니다. As long as 또는 so long as죠. 요게 어떤 조건을 얘기할 수 있고요. As far as 요것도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조건 되나요? 그러니까 조건을 여기까지 늘려놨을 때 여기까지 확장해 본다면 뭐 요런 느낌으로 if와 비슷한 해석 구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한지가 계속 to be treasured. 이때 treasure는 소중하게 여기다라는 동사에서 수동을 만들었다라고 느낌이 됩니다. 소중하게 여겨지는 조건이 계속된다면 이렇게 느끼시면 되겠죠. 되나요? 이런 조건이 쭉 이어진다면 이런 느낌 되셨나요? 그러니까 to be valued 똑같겠죠. 여기에서는.
자, 한지가 어쨌든 계속 가치가 이렇게 소중하게 여겨진다면 there may be no limit. 아마도 한계가 없을 거예요. 이거 전치사죠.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되죠. How가 이끄는 문장이 그렇죠. 명사 역할을 합니다. How가 이끄는 문장은 언제나 명사 역할을 합니다. 그죠? How it will be enjoyed in the future. 그죠? 그것, 한지가 enjoy 하면 사람들이 그걸 누리고 즐기다죠. 한지가 누려질 미래. 되나요? 한지가 미래에 어떤 식으로 사람들에 의해 즐겨질 것인가에 대해서 한계가 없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되나요? 그래서 요 문장도 나중에는 내가 영작 연습을 시킬 텐데요. 일단 우리가 지금은 1차 학습을 하고 있는 과정이니까 여러분들, 그쵸? 여기 어순은 뭐 당연히 제가 말 안 해도 will it 이렇게 안 된다는 거 평서문 어순이라는 거 잘 아시겠죠? 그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이렇게 정리를 하면 이과가 마무리가 됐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본문 1, 2, 3, 4, 5를 듣고서 여러분이 하나하나 확인할 문제들을 만드는 과정. 그죠? 이게 이제 우리가 초안 작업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제 1차적으로 여기 학교 진도보다 먼저 이런 활동들이 진행이 되고, 학교 진도가 진행될 때 선생님이 뭐 그 학교 선생님의 머릿속을 모두 들여다볼 수는 없는 거니까 학교 선생님이 혹시 제가 말씀드린 강의 이외에 강조하는 부분은 없는지, 추가적인 문법적인 부분을 보완하는 부분은 없는지를 살펴보시면서 그 문제의 노트를 좀 더 보완하고 풍성하게 만들고, 그러면 사실 그죠? 여러분들이 요 한과 공부가 한 번이 1회가 아니라 여러 번 누적이 되면서 이것들을 완전히 설명할 수 있을 정도까지 복습하면서 이렇게 층을 만들 수가 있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초반에 공부를 하실 때 잘 기본 베이스를 다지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여러분은 주말 활용하셔서 그죠? 요 부분들 마무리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